안녕하세요. 포유 환율연구소입니다. 오래간만에 주간 미국 자산시장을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초만 하더라도, 그러니까 십이월 한 일 일, 이 일 정도죠. 그때 구인 건수가 한 팔십칠만 건인데, 어, 이게 상당히 이제 칠월 대비 많이 줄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년 일 분기 미국 경기 침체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연준이 기준금리 이제 인하할 수밖에 없다. 어, 이런 어떤 분위기가 확산되면서, 어, 국채금리가 빠른 속도로 하락을 했죠. 저 국채 가격이 상승을 했는데, 그러면서 주가도 이제, 어, 최근 한 이 주일간, 그러니까 최근 한 이틀을 제외하고는 이 주 가까이 주가가 어떻게 보면 아주 좁은 박스권에서 그래도 내리는 쪽으로 그 그래프가 만들어지고 있었거든요. 어, 결국은 이제 경기가 어떻게 될 것이냐에 대한 불확실성이죠. 그러니까 경기가 침체가 된다면 결국은 금리를 인하를 하더라도, 뭐 시장에서는 실제 금리가 내렸으니까요. 하더라도 주식시장을 알 수 없다라는 그런 어떤 분위기가 조성됐죠. 그런데 목요일, 금요일 들어오면서 미국 그 고용시장, 그러니까 실제 실업률이라든지, 어, 시월 고용도 그 십구만 구천 건이니까, 어, 전문가의 예상보다 조금 오히려 더 좋았어요. 조금 강했는데, 그러니까 전문가들은 또 그 구인 건수가 줄어드니까 이 경기 침체 임박한 거 아니냐라는 얘기도 있었고요. 그렇지만은 이제 결국 중요한 거는 실제 실업률, 그리고 실제 고용이잖아요. 예를 들어서 구인 건수가 백만 건이라도 이십만 명 정도 채용하고 말 수 있고, 그죠? 구인 건수가 팔십만 건이라도 이십만 명 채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구인 건수보다 중요한 거는 채용 건수고 실업률이겠죠. 어, 결국은 이제 구인 건수는 줄고 있지만은 아직도 고용은 탄탄하고 실업률은 오히려, 어, 지난달 삼 점 구 퍼센트에서 삼 점 칠 퍼센트로 낮아졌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연준이, 어, 기준금리 인하 시기를 어, 당초에는 내년 삼월로 봤는데, 어, 내년 칠월 이후가 될 거 아니냐, 그런 분위기가 이제 확산되면서 결국 경기가 연착륙된다, 이 얘기죠.
그러니까 주가가 최근 이틀 동안 올라온 거죠. 그러니까 금리보다 중요한 거는 경기다라는 거죠. 어, 포유 환율연구소가 지난 십일월 사일 날 세미나 하면서도 이 향후 경기와 관련해 갖고 내년 상반기까지는 문제 없을 거다라는 그 논리를 가지고 약 한 삼, 사십 분간 뭐 어떻게 보면 얘기를 했는데, 어, 지금도 변함이 없어요. 내년 상반기까지는 문제 없다. 그래서 금리도 사 점 오 퍼센트를 고점으로 해가지고 그 사 점 일이 퍼센트에서 왔다 갔다 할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저 경기가 문제가 없다면 연준이 굳이 어, 기준금리를 인하할 이유도 없고요. 왜냐하면 고용에 문제가 있어야 되는데 고용이 지금 탄탄하단 말이죠. 실업률 삼 점 칠 퍼센트면 완전 고용이거든요. 그런데 연준이 고용 때문에 겨-, 금리를 인하할 이유 없는 거고, 그리고 또 고용이 문제가 없고 성장률이 나쁘지 않은데 굳이 금리 인하할 명분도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물가도 아직까지는 뭐 이 퍼센트대 육 개월 이상 이 퍼센트대 유지될 거예요. 그러니까 명분이 있어야 되는데 기-, 이, 연준 입장에서 명분이 없다라는 거예요. 앞 시간에도 제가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시장이 이제 자기 마음대로 해석을 해가지고 앞 시간에 제가 이제 아전인수격으로 해석한다 했는데, 그러니까 경기 침체가 거의 뭐 그 어떤 근거 자료도 없는데 그저 구인 건수 팔십칠만 건으로 줄었다고 해가지고 그게 근거가 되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어, 경기 침체 얘기를 하면서 연준이 기준금리 인하할 거다. 그래 자의적으로 해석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통계가 받쳐주니, 즉 고용이 탄탄하다는 통계가 그 최근 이틀 동안 받쳐주니까 이제 금리가 하락을 하다가 다시 이제 상승 반전해 버렸죠. 아마 다시 사 점 오 퍼센트대까지도 올라갈 수는 있다라고 열어둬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주가가 많이 빠질 거냐 하면 그럴 것 같지도 않아요. 오히려 오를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고 있다. 금리보다 중요한 거는 연착륙이고 기업의 매출액이고 기업 이익이잖아요. 그죠?
왜냐면 주가라는 것이 기업 매출액과 영업 실적을 반영하니까 금리가 좀 높더라도 결국 핵심적인 거는 경기란 말이죠. 그리고 매출액이고 그 다음에 영업 실적이란 말이죠. 그런데 최근 자료를 보면 임금이 지난 일 년간 많이 올랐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노동 생산성은 오히려 향상이 됐어요. 이 얘기는 기업이익이 증가한다는 얘기예요. 그 주가가 빠질 이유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거기다가 국제 유가까지 요즘 들어가 안정이 되니까 어, 정유회사를 제외한, 즉 유가가 오르면 좋은 기업들이 몇 개 있으니까, 그렇지만 이제 석유가 원자재가 되는 다수 기업들한테는 생산 원가가 감소하겠죠. 이것도 이제 미국 증시 전체를 놓고 보면 긍정적이고, 또 금리에 미치는 영향도 긍정적이에요. 왜냐하면 유가가 낮다는 거는 생산 원가가 낮고, 생산 원가가 낮으면 기업 이익이 어느 정도는 받쳐주고, 그러면 기업의 부채 상환 능력이 문제 없잖아요. 그러면 그 리스크 프리미엄 금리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나스닥 지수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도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유는 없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미국 경제는 골디락스 경제다. 경기 침체 우려도 없고요. 그 다음에 고용이 크게 감소할 우려도 없고, 또 임금을 올려주지만은 생산성이 받쳐주니까, 즉 기업 실적이 받쳐주니까 어, 주가가 나빠지, 큰 폭으로 하락할 이유도 없다. 그런데 내년까지를 보면 내년에 선거 있고 이러니 결국 성장률이 지속될 거라고 보면 그 주가가 어, 사상 최고치 경신도 지금으로서는 시간 문제라고 봅니다. 그래서 포유환율연구소가 지난 십일월 사일 세미나한 그 이후 뭐 변동이 없어요. 시각의 변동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뭐 한국 주식도 일부 영업 실적이 받쳐주고 또 향후 육 개월간 영업 실적이 개선될 것으로 기대되는 뭐 케이지케미칼 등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보면 매수 의견을 낸 거죠. 그렇지만 영업 실적이 받쳐주지 못하는 에코프로 비엠이라든지 이런 거는 또 올라가도 또 누군가는 공매도 할 거예요.
뭐 혹자들은 공매도 많은데 이제 그거 상환하면 주가 올라가는 거는 시간 문제라고 하는데, 어, 지난해 테슬라하고 똑같다고 보면 됩니다. 지난해 테슬라 천 불에서 액면 분할 이전이죠. 천이백 불 사이에서 공매도 많이 했거든요. 제가 사백 불까지 내려가야 공매도 청산될 거라고 했거든요. 결국 사백 불 간 그 시점이 이천이십이 년 시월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공매도 청산 안 하는 거예요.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이차전지도. 기업 실적이 도, 수, 그 돌아서지 않으면 뭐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 불안감이 없는 거예요. 어, 기업 실적이 나빠지는데 주가 올라갈 이유가 없다는 거죠, 이론적으로. 그러면 공매도를 그대로 숏 포지션 그대로 유지하겠죠. 커버 안 한다는 거죠, 숏 커버. 어, 일시적으로 주가 올라가면 더 공매도 하면 되는데 뭐요. 그러니까 결국 중요한 것은 그 전반적인 경기 상황이고, 전반적인 경기 상황이 안 좋다면 재무 상태라도 건전해야 되고 재무 상태가 더 개선될 수 있는 기업들, 그리고 영업이익률이 뭐 상당히 평균보다는 오십 퍼센트 이상 높은 기업들, 그러니까 마진율이 육 퍼센트 이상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대부분의 기업들이 마진율이 오 퍼센트가 안 되거든요. 특히 경기가 안 좋을 때는 오 퍼센트 되는 기업이 그 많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육 퍼센트 이상 영업이익률이 보장되고 향후 추가적으로 영업이익률이 더 개선될 수 있다면 그런 주식은 투자해도 괜찮다. 더군다나 뭐 금리가 그 뭐 그런 기업들은 높지 않거든요. A급 신용도기 때문에 금리가 지금처럼 높아도 그런 기업들은 그 낮은 금리 부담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재무구조 좋고 영업이익률 더 좋아지고, 이래 되면 부채는 더 줄 것이고 유보이익은 더 쌓을 것이고, 시장에서 그래도 아까 이 회사는 괜찮다라는 그런 기업들 중심으로 투자가 이루어질 테니까 경기가 전체적으로 안 좋을수록. 그래서 제가 내년에는 뭐 아직까지는 뭐 내년 얘기할 단계는 아닌데 연초쯤 돼서 얘기를 하겠지만은, 그러나 지금 십이월 뭐 그래도 뭐 중순에 이제 접어들고 있으니까 어 미국 경제는 문제 없을 것 같고, 우리나라도 미국 주식 시장이 큰 문제가 없다면 우량기업 중심으로는 내년 상반기까지는 그 뭐 시세 분출이 일어날 거다고 보고 있어요. 특히 이제 뭐 요소수를 제가 얘기했는데 이게 뭐 하루 이틀에 끝날 그런 성질은 아니에요. 또 중국이 자원 지금 관련 법령을 개정해 가지고 자원을 무기화하겠다라는 그런 지금 뭐 시나리오를 쓰고 있잖아요. 그렇다 하면 요소수도 자원이고 뭐 리튬도 자원인데, 리튬은 또 어떤 문제가 있나요? 미국에서 인플레 감축법에서 중국 기업이 생산한 그 원자재에 대해서는 세금 혜택 안 주겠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중국하고 합작을 하더라도 뭐 예를 들어서 비와이디하고 뭐 케이지 뭐 모빌입니까? 모빌리티죠. 옛날 상용 자동차 하고 그 이차전지 생산 합의를 했죠. 근데 그 지분이 이십오 퍼센트가 넘으면 안 되겠다는 거예요. 중국 지분이. 그럼 또 그 세금 감면 혜택 안 주겠다는 거예요. 보조금 안 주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중국 기업의 리튬보다는 이제는 한국 기업의 기업이 생산한 리튬, 그런 그 소비를 할 때 이제 미국이 보조금을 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양면성이 있는 거예요. 중국에서 원자재를 수입을 못하니 원자재 가격이 올라가요. 그럼 또 최근에는 비료 생산 원료인 또 그 이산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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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정확하게 제가 이름은 모르겠는데 그것도 일종의 암모니아 성질인데 그 수출도 통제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비료 생산하는 케이지케미칼 또 요소수 공급을 하는 뭐 중국에 수입을 하겠죠. 공급한 케이지케미칼에 우호적이다라는 얘기를 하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여하튼 전반적으로 영업 실적이 개선될 수 있는 부분이 이제 중국에서 수입하지 않는 원자재, 뭐 우리나라에서 예를 들어서 포스코홀딩이 뭐 리튬 생산할 수 있고, 그죠? 또 하이드 리튬도 있고, 그런 몇 개 기업들은 오히려 더 뭐 수익성이 개선될 수가 있겠죠. 그런 측면에서 뭐 우리 한국 증시도 뭐 어프로치 한다면 뭐 미국 증시가 내년 상반기까지 문제, 문제가 없다면 시세 분출할 수 있는 주식은 적지 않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오늘 여러분과 대화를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